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전에 신학교에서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나라를 보면 참 재밌는 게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은 예수하고 그리스도하고 서로 싸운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기독교하고 그리스도교하고 서로 싸운다. 그 말을 듣고 보니까요, 교회 교단 이름 가운데 예수교 장로회가 있는가 하면은 기독교 장로회가 있고요. 또 우리 교회는 춘천중앙교회인데 이 춘천에 춘천중앙교회라는 이름을 가진 교회가 여럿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정식 이름은 기독교 대한감리회 춘천중앙교회이죠. 여러분, 예수는 누구고 그리스도는 뭐고 또 기독교는 뭘까요? 먼저 자주 사용하는 용어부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쓰는 말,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예수님에 대한 호칭이고 왕이나 구세주를 의미하는 말이죠. 헬라어 그리스토스에서 왔고요. 어, 히브리어 아람어에서 메시아에서 온 말이 바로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기독교라고 하는 말은, 기독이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를 한자로 음역한 표현이 바로 기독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예수교, 그리스도교 다 같은 말이죠. 싸우고 말고 할 것이 없던, 없는, 없는 것입니다. 어, 기독교와 유대교와 이슬람교 이 세 종교는요, 아주 유사한 어, 종교 전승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는 뭘까요? 유대교, 기독, 기독교, 이슬람교. 비슷비슷한데 서로 인정하는 부분도 있고 인정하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뭔가 하면은 예수님 때문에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 위에 기초하고요, 그만큼 예수님의 위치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부터 사월 한 달 동안은 기독론과 교회론을 함께 나눠볼 텐데요. 먼저 이 시간 기독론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볼 텐데, 기독론 그러니까 말이 좀 어렵고 좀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기독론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냐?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체계적인 진술, 설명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에 대한 대답이 바로 기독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한 이러한 의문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궁금해하는 그러한 질문이자 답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요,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수군거렸고요, 자기들 나름대로 이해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 말씀인데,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어떠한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요, 어떠한 사람은 엘리야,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 가운데 한 사람이다 라고 믿는 사람도 있었고요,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실제 예수님은 한 분이시지만 각각 자신의 생각에 따라서 예수를 이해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이러한 질문을 물어보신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많은 대답이 있겠지만 아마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답을 하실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틀린 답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대답만으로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맞긴 한 말인데 또다시 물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다시 한번 물어야만 하기 때문에, 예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기독교 공동체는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의미가 각각 달랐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들이 끊임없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중심은 납니다. 그래서 내가 이해하고 내가 생각하는 예수, 그, 그 수많은 예수들이 나타나게 되었는데요. 어, 여러분, 우리나라에, 이것도 좀 지난 기록입니다만 통계이긴 한데요, 우리나라에 하나님이 스무 분이 살고 계시고요, 예수님이 오십 분이 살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자칭 하나님, 자칭 예수님이 그렇게 많답니다. 역사적으로 나타난 다양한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을 살펴보는 이유는 내가 또한 그렇게 나도 모르게 잘못된 이해를 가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들, 이것은 그런데 과거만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러 가지 모양과 형태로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가장 대표적인 예수님에 대한 오해들인데요. 첫 번째가 예수님의 인간성의 강조를 둔 이해입니다. 이거를 신학적으로 표현할 때 양자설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겁니다. 예수님은 원래 인간으로 태어나, 태어나셨지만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셨을 때 마치 무속인들이 신접하듯이 세례를 받으실 때 신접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이해는 인간보다는 훨씬 뛰어난 존재이긴 하지만 성부 하나님보다는 좀 열등한 존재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이해를 가지게 되면은요, 아무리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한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은 인간의 범주를 벗어나지 못하고 결국 한 명의 위대한 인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이 세기 말경에 테오도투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러한 주장을 펼쳤습니다. 또 이러한 주장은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엘리야나 모세와 같은 뭐 그러한 위대한 인물들과 별 차이가 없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예수로 밖에 비춰지지 않는 그런 잘못된 이해입니다. 그런데 위대한 인물이라고 해서 모두가 다 예수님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양자설과 같은 잘못된 이해는요, 오늘날에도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믿음 생활을 할 때 실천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덕적으로 착한 일을 하고 선행을, 선을 많이 실천하게 되면 우리 역시 작은 예수가 될 수 있다라는 주장입니다. 물론 우리가 믿는 것만큼 사랑을 실천하고 선을 행하는 것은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실천을 통하여서 예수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인간적인 범주에 국한시켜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인간성만 강조하게 되면은 예수님을 인간의 범주에서만 제한시키는 잘못된 기독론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반대로 인간성이 아니라 인간성 자체를 거부하는 이해입니다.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사건. 신학적으로는 이것을 가현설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것은 영지주의적인 기독교에서 주장하는 그러한 입장인데요. 영적인 것은 귀하고 육적인 것은 천하고 더럽다, 이러한 이해입니다. 그래서 영, 육 이렇게 이원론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이 저급한 육체를 가지고 오셨을 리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육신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성육신 교리와는 잘못된 이해이죠. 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도 온전한 대속적인 죽음이 되지를 않습니다. 육체를 더럽고 또 저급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오늘날에도요, 이러한 이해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인간적인 부분을 너무나 낮게 보거나 영적으로만 이해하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 경향이 바로 잘못된 신앙입니다. 이러한 모습은요, 물질적인 것, 육체적인 것 같은 것으로 봐서요, 경시하고 무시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재의 삶은 의미가 없거나 막 살아도 되거나 하는 양극단으로 치울 수밖에, 치우칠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예수님과 하나님을 동일하게 보는 이해입니다. 양태론이라고 불리는데요, 어떻게 보게 되면 예수님하고 하나님 같은 분 아닌가, 맞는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신성을 인정하고 찬성하지만 하나님의 단일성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양태만 각각 다르게 나타났을 뿐이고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 그러니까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도 성령님도 구분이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는 시대에 따라서만 다른 모양으로만 나타나셨다는 주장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성부 하나님으로, 신약 시대에는 성자 예수님으로, 지금은 성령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구분해서 생각하는 것이죠. 이러한 잘못된 이해는요, 일신론이고 가장 무엇보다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아마 삼월 달에 교리 시간에도 여러분들 아마 들으셨을 기억이 나실 텐데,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올바른 신앙, 또 교회의 역사가 가르치고 있는 올바른 신앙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근데 그것을 거부하고 유일한 하나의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잘못된 그런 기독론입니다. 네 번째로는 예수님을 성부 하나님보다 열등하게 보는 이해입니다. 성자 종속설이라고 하는, 그렇게 부르게 하는데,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보다 열등한 위치에 있고 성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존재이다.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해야만 하는 존재가 바로 성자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주장을 펼친 사람이 나중에 이단으로 정죄받았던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주장을 했고요. 그래서 예수도 천사나 사람이나 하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성자가 완전한 하나님이 될 수가 없고 영원하지도 전능하지도 않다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장이요, 바로 여호와의 증인이 핵심 교리가 바로 이러한 이단 주장입니다.
또 십구 세기 이후에 잘못된 기독론 이해를 보게 되면은요, 그저 예수님을 위대한 도덕적인 스승으로 또 성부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는 위대한 모범에 불과하다는 모습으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모범을 보여주시는 인물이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이들이 강조하는 것은 도덕 윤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어, 지금 말씀드렸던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들은 왜 그렇게 오해를 하게 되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초월적으로 절대적으로 지나치게 집착한 나머지 잘못 이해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우습게 여겨서는 안 되겠지만 너무나 지나치게 초월성으로만 인정을 하다 보니까 우리 인간과 동떨어져 있는 존재, 신적인 존재로만 이렇게 뚝 떼어놓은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음성에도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인자하시고 자상하신 분이시죠. 하나님 우리의 작은 음성에도 응답하시는 인자하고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멀리 떨어져서 그냥 방관만 하시고 거룩하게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잘못된 이해의 원인 가운데 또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요, 인간의 죄를 너무나 가볍게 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범을 우리가 따르고 싶지만요, 따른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러할 능력이 없습니다. 또 죄의 문제는요, 착하게 산다고 해서 도덕과 윤리를 잘 지킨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어떠한 인간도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게 하신 것입니다. 죄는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잘못된 기독론에 대한 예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이해를 우리가 가져야 될 터인데, 먼저 예수님은 구원자 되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어, 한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왜 예수님만 구원자가 되시는가? 예수님만이 우리의 본질적인 죄의 문제, 이 죄의 굴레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어떠한 존재는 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성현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공자, 석가모니, 마호메트, 위대한 인물들이 참 많이 있죠. 그런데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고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교에는요, 다른 종교 잘 열심히 섬겨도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구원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죄의식이 희박하든지 아예 없고 다만 도덕과 윤리만을 강조할 뿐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아무리 도덕적으로 옳게 산다고 할지라도 본질적인 죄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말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신 자신을 제물 삼아서 우리의 죄값을 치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벗어날 수 없는 본질적인 죄의 굴레를 벗게 해 주셨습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때문에 그분은 구원자가 되십니다. 또한 그분이 구원자가 되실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예수님만 인정하신 속죄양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외에 어떠한 존재도 구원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속죄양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줄 수 있는 능력도 자격도 없습니다. 세례 요한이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속죄양이시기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내 죄값을 대신 치를 자격과 능력을 갖추고 계셨고요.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참 인간이고 참 하나님이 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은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당신을 그래서 인자라고 부르셨습니다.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사람의 아들이 분명하십니다. 친히 사람이 되어서 인간의 희로애락을 다 구체적으로 실존적으로 다 겪으셨고요. 그분은 그래서 사람인 우리를 진정으로 도우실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애환을 몸소 겪으셨기 때문에 우리 사람에 대한 공감적 이해를 가지고 계실 수 있고요, 육체를 지닌 우리의 연약함을 온전히 도우실 수 있는 구원자가 되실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가장 낮고 비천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요, 달동네, 빈민촌, 아니면 그보다 더 못한 곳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의 마음을 온전히 읽고 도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보다 더 높은 존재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그런데 높기 때문에, 돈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권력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갖고 있는, 그들만 가지고 있는 외로움들, 고독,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어떠한 높은 사람들보다도 더 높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들마저도 공감적으로 읽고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다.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가장 낮고 천한 사람들도, 이 세상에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도 다 이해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죠. 또한 그분은 사람이시면서 동시에 참 하나님이 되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의 속성과 품성과 권능을 다 똑같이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창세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고요. 성자 하나님의 단지 겸손한 모습 때문에 그분보다 좀 낮춰 보이는 것은 그 이유 때문이지 하나님과 똑같은 그런 권능과 성품을 가지시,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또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자기를 비웠다고 하는 것은 외형적으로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내려놓으셨다는 것입니다. 본질은 아닙니다. 성육신 하신 것은 이미 하나님이신 그분이 본질 위에 인성을 덧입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이 되셨지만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을 그대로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도우심은 완전하고 근본적입니다.
우리를 공감적으로 이해하고 잘 어, 보듬을 수 있다고 하시지만, 그런데 능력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분은 인간이기도 하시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도우시면서 완전하고도 근본적으로 심지어 죄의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신 분이신 것입니다. 성이 아닌 성령님의 능력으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원죄도 없으시고요, 본질적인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육체를 지닌 사람으로 사셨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범치 않는 온전한 삶을 사셨고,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모든 약하고 어려운 것들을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완전히 이해하고 도우시는 조력자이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누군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그 사람과 똑같은 처지와 입장이 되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 인간 세상에 사시면서 모든 배고픔, 배신, 고독, 아픔 다 겪어보셨습니다. 때문에 우리의 형편을 다 알고 계시고 이해하고 계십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고 도움을 줄 수 없다면 의미가 없는 것일 텐데, 그분은 이 땅에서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인간으로 사셨기 때문에 우리를 이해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가장 잘 도우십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이해입니다. 성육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몸을 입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믿어야만이 균형 잡힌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성만 너무 강조하다 보게 되면은요, 우리의 삶과 너무나 동떨어진 존재, 하나님이니까 그렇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들을 이해하려 하거나 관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인성만 강조하다 보게 되면은 단지 따르고 본받아야 할 모범, 수많은 위인들 가운데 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참 인간이시면서 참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가 믿는 구세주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어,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서요, 우리 아까 읽었던 본문에서 베드로의 고백으로 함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다 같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혹시 내가 잘못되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 부분, 부분들은 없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또 이 베드로의 고백이 베드로의 고백을 그냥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고백으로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신가 한번 여러분들 고백을 적어보시면서 오늘 기독론 첫 번째 시간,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님께서 물으실 때 나는 어떠한 대답을 가지고 어떠한 대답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